생각이 현실이된다. 예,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예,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코스닥도 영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예, 어제 그래도 많이 올라가지고 뭐 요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장도 지수는 좀 떨어졌는데 솔직히 뭐 방산만 좀 크게 떨어지고 상승 종목도 많고 반반이더라고요. 음, 나쁘지 않은 장 같아요. 예, 저는 그렇게 느껴졌네요. 그 다음에 오늘도 뭐 연기금은, 어, 계속 사주고 있어요. 예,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코스닥도 뭐 연기금이 또 오늘 또 들어왔긴 들어왔네요. 금투는 어제 사천억 사고 이천억 샀으니까, 팔았으니까 한 반틈 팔았네요. 근데 보니까 이티에프하고 이엘더블유하고 합치니까 한 마이너스 한 사천억 되더라고요. 뭐 그대로 다 뱉어내는 것 같기도 해요. 예, 어떻게 보면. 그리고 뭐 오늘은 뭐 방산이 많이 떨어졌었죠. 뭐 휴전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건 또 뭐 지켜봐야 알고, 뭐 어차피 뭐 휴전되면 뭐 세계 평화가 오면 좋은 거니까, 어, 좋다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저는 뭐 로테밀을 들고 있다마는, 예. 예, 그리고 오늘 코스피에스 쌍끌은 뭐 네이버, 어, 많이 나왔죠. 한전, 대한항공, SKT, 카카오, 유플, KT, 예, 뭐 쭉 많네요. 오늘 뭐 그렇게 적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코스닥은, 어, 엔터가 강하고, 그죠? 최근에 계속 그랬고, 예, 요거는 카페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칠끌은 뭐 현대마린엔진 삼십육억, 금액은 그리 크진 않네요. 예, 시총이 얼마인지 나중에 좀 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 케이티는 백이십칠억, 어, 통신주 어제 나왔었죠, 칠끌이. 그 다음에 한전도 삼백칠십칠억, 그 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이 오십일억. 예, 이거 다 나왔던 종목이죠. 에스케이티는 어제 나왔고, 에스케이티는 금요일날 나왔고, 엘지 유플은 시월 말에 나왔었고, 예, 통신주가 그때 다 나왔거든요. 한전도 옛날에 나온 것 같고, 뭐 스튜디오도 나온 것 같고. 현마에는 오늘 외인 이십이억, 기관이 이십이억, 얼마 조금 조금씩 들어왔네요. 여기가 시총이 칠천억이네요. 칠천억에, 어, 한 오십 퍼센트, 한 사십오 퍼센트가 잠겨 있긴 하네요. 한 삼천, 사천억 정도 되겠네, 돌아다니는 게. 거기에 오늘 삼십몇억, 뭐 그리 큰 금액은 아니네요. 예, 근데 큰 금액 나오면 쇼팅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조선이 이 전체적으로는 안 좋았어요. 기자재 빼고. 예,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는, 예, 주말에 칠끌 나왔었고, 그 다음 성광이는 또 크게 한번 올랐었고, 얘는 단기 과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재정목, 미포, 음, 양봉 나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런데 야만 이렇게 조금 올랐다. 혹시 현대마린솔루션은? 어, 야도 떨어졌네요. 그럼 현마에는 뭐가 있지 않을까요? 어, 제가 뭐 뉴스 이런 걸 안 봐서, 어, 뉴스나 시장에 떠돌아다니는 얘기하고는 다른 생각을 저는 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걸러 들으셔야 돼요. 뭐 시장, 저는 뉴스에서 뉴스 그 이유를 찾지는 않으니까 어차피 나온 재료로는 저는 아예 보질 않아요. 종목 뉴스는. 경제 조금 봐도. 시월 이십삼일, 시월 이십삼일 날 투신이 좀 샀네요. 아, 여가 투신이 투신이 가지고 있네. 얘도 뭐 좀 기간이 어떻게 가지고는 있네요. 계속 약간 좀 시세는 외인이 주는 느낌이네요. 지고 있는 애들은 어, 기관이고, 뭐 실적이야 뭐 나쁘진 않으니까. 얘는 뭐 제가 뭐 컨센을 따라다니지 않아서 어, 실적 변화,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칠 일 날에 기관이 많이 샀구나. 저는 뭔가 여기에 이 종목은 음, 뭐가 있다고 느껴지네요. 예. <laughs> 예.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아직은 만약에 뭐 지금 바깥에 뭐 뉴스나 이런 게 나왔다면은 재료가 나온 거고, 지금 안 나왔다면은 뭐 차후에 뭐 공시 뭐 하나 뜨거나 뭐 하나 또 뜨겠죠. 뜰 것 같아요. 저는 느낌이. 예. 그리고 뭐 저는 조선은 좋게 보고 있어가지고, 다음 케이티는 어제 나왔고, 보시면 이제 이거는 에스케이는 금요일날 칠끌이 나왔었고, 케이티는 어제 나왔었고, 엘지 유플은 시월 말쯤에 한번 나왔을 거예요. 이건가? 네, 시월 말쯤에 나왔을 거예요. 예, <laughs> 여기는 저희 어머니가 구천 원대 가지고 있거든요. 나이스한 선택이었죠. 예, 좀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저는 이게 결산 배당이 좀 세니까 그거 보고 들어오고, 어차피 지금 어, 장이 조금 이런 쪽으로 매력이 있긴 있잖아요. 예. 이거는 못 먹어도 보잖아요. 뭐 배당락 심하게 맞으면 그냥 들고 가면 되잖아요. 배당. 유플 같은 경우에는 낮으니까 시가 배당률이 얘네들보단 높을 거 아니에요. 높을지 싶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어머니한테 이제 유플을 이제 <laughs> 들어가시라 한 거고, 그리고 뭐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해요. 뭐 배당 어차피 배당 관련주니까. 그리고 근데 유플이 좀 아쉬운 게 소각은 검토여가지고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제 계획은 어머니 걸 언제 팔아드리려는 계획은, 저는 이제 십이월 말 되면 배당락 터지잖아요. 그 전에 보고, 예, 흐름 보고, 이 배당락이 막 그 배당금만큼 이렇게 배당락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계산하고 막 머리 아프니까 그 전에 흐름 보고, 어, 수급 보고 저는 어머니 거를 좀 매도하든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지금 슈팅이 나온 거잖아요. 얘네들 뭐 통신주 이 퍼센트 사 퍼센트면 어, 저는 그 그래도 십이월 중순까지는 상승 흐름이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근데 모르죠. 이게 돈이 언제 이렇게 흐름이 바뀔 줄은 몰라서 제, 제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계획을 그렇게 지금 짜놓은 상태이긴 해요. 예. 언제 매도할지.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에는 약간 도박성은 있죠. 음, 밑에서 잡았으면은 상관이 없, 없는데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어, 부담스럽긴 한데, 보통 이제 개인들이 이렇게 좋은 걸 알아도 못 들어가잖아요. 이만큼 올라와 버려서. 솔직히 어, 지금 어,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도 어, 요것도 주말에 나왔었잖아요.
예, 이것도 이전부터 막 수급은 있어도 못 들어가잖아요. 무서워가지고 일반 개인들은. 예. 그러면 또 개인들은 또 밑에서는 아, 주가가 더 떨어질까봐 못 들어가고, 그죠? 예. 이거는 진짜 좀 멘탈 싸움이기도 하고, 그래서 무조건 이제 분할로 뭐든지 접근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서, 예, 분할로 하죠. 뭐 통, 이, 뭐 통신주야 뭐 다들 아시고, 또 한전도 다들 아시죠? 예. 이것도 어, 예전부터 많이 나오긴 했죠. 많이 나오긴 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기회 보고 이제 분할로 세 번을 들어갔어요. 불타기를. <laughs> 왜냐면 이제 어, 얘는 제가 컨센을 따라다니거든요. 그래서 얘는 제가 어, 한국전력. 예. 최근에 많이 됐긴 했어요. 한 시월 중순부터 계속 상향이 되긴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제가 들어간 이유가 막 그럴 거예요. 뭐 시-, 이 실적이 상향이 됐는데, 어, 주가는 빠지지, 어, 그러니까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어, 수급도 안 빠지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하락이 왔을 때 저는 그때 들어갔죠. 예. 그리고 또 한 번 상향이 돼서 이렇게 불타기를 한 거고, 예, 저는 이런 식으로, 어, 매수를 한다입니다. 딱히 오늘은 다 나온 거라 가지고 현마엔만 모르겠네요. 현마에는 뭐가 있지 않나 싶긴 합니다. 예, 저렇게 수급이 지 혼자 들어왔다는 거는, 조선 섹터 말고 별개로 들어왔다는 거는, 예, 끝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